박미주와 차 한잔 할까요? 봄 햇볕이 눈이 따갑습니다. 그 햇볕을 보고 있노라니 눈이 자꾸 감기려 합니다. 아니, 실눈이 떠집니다. 그 안에 담겨진 사랑이 보여서일까요? 그 안에 실려진 아픔이 보여서일까요? 아침에 빛나던 햇볕은 정오가 되자 하늘 중앙에 앉아서 할 수 있는 가장 큰 빛을 발해 온 누리에 빛을 보냅니다. 모두는 그때를 모릅니다. 당연한 자연의 이치로 받아들일 뿐 가장 큰 빛을 발할 때 소비되는 햇볕의 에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이글거림 안에 녹인 고통으로, 아픔으로, 사랑으로 햇볕이 서서히 기우는 오후로 가면서야 비로소 햇볕의 가치와 그 안에 녹여내린 사랑은 경험이라는 공감으로의 가치가 나타날 때쯤 햇볕은 석양이라는 이름으로 시간이 주는 겨울 햇볕이라는 빛의 열기로 나타냈던 의무를 서서히 서서히 내려놓습니다. 사계절 중 가장 빛나는 그 겨울 햇볕에게 우리는 무거운 손을 흔듭니다. 아버지 편히 쉬시라고. 이제 그만 중앙에 앉아 이글거릴 수고는 다 하셨다고. 아버지의 눈부신 햇볕을 나는 봄 햇볕으로 기억하려 합니다.